이완영 의원 질문하여 주십시오.
예, 우리 조한규 증인요. 우리 김성태 위원장께 질문에 제가 확인을 좀 하겠습니다. 인사 뭐 부총리급 하는 거 정윤회 문건에서 나온 겁니까? 취재 과정에서 확인한 겁니까?
정윤회 문건에는 고위 인사에 개입했다, 관여했다 하는 것이 정윤회 씨가 했다는 것이 문건에 보도됐고 당시 2014년 11월 28일 날 보도가 됐습니다. 그래서 저도 궁금해가지고 이제 취재해 보니까 이제 그런 것을 했는데 뭐 제가 이제 해임이 되는 바람에 충분히 다
취재해 보니까 한번 예, 좀 상세한 걸 알았다. 예. 그 해임이 되는 바람에 취재를 더 못 하셨다 그랬는데 시점이 해임은 2월 며칠 날이죠?
그렇지만은 이제 시간이 그렇죠.
그게 한 두 달 갭이 있잖아.
두 달 정도, 한 3개월 정도, 12월, 1월, 2월이니까 한 3개월 정도 됐는데요.
예. 예.
이제 사실은 뭐 해임 통보를 받은 것은 1월 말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두 달 정도지만은 그런 과정 중에서
해임 통보를 받은 게 1월 말입니까? 1월 초입니까?
1월 말입니다.
통보하신 분은 누구예요?
당시 그 통일교 총재, 한 총재의 비서실장으로부터 받았습니다.
한학자 총재님한테 직접 통보받은 거는 직접 통보받지 않았어요?
직접 받은 건 아니고 비서실장으로부터.
김영희 회장한테도 통보받은 게 없습니까?
그거는 그 전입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 해임을 언제 제 최초로 통보받았냐고요.
예, 최초로 해임 받은 것은 이제 그때가 12월
예.
28일쯤, 7, 8일쯤 되고요.
예.
그 뒤에 이제 1월 2일 날 바로 그냥 12월 31일 날 그때 다시 김만호 비서실장이 유임을 통보를 했고 1월 2일 날 임시이사회에서 유임이 결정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정리하면 1월 말 통보가 아니라 12월 29일쯤.
아니 그러니까 두 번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12월 29일쯤.
네, 그분은 이제 간접이고 직접
그러니까 그때 12월 말에 통보하신 분은 누구예요? 누구예요? 해임을.
12월 말에는 김영희 회장이죠.
또 다른 분 계세요? 또 다른 분은 없어요?
그때 다른 분은 없습니다.
다른 분은
그리고 12월 31일 날 김만호 비서실장이 이제 유임을 다시 재통보를 했고 번복을 한 거죠.
예. 예. 예.
그리고 1월 2일 날 임시이사회에서 유임이 다시 결정이 됐어요.
김만호
그러다가 시간이 이제 지나서
비서실장이 청와대나 정부에서 압력이 있어서 그만둬야 됐다 이렇게
한 거는 1월 31일입니다.
그렇게 얘기를 들었다고요?
예, 예, 예.
그게 뭐 녹취된 게 있나요?
그거는 녹취된 건 없지만은 제가 세계일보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을 할 때 그 내용이 적시되어 있지만은 세계일보 측으로부터는 아무런 답변이나 해명이 없었고 그 재판에서 제가 이겼습니다.
예. 지금 예, 알겠습니다.
예.
저한테 우리 통일교인이라고 얘기하시면서 이 문자 들어온 게 있어요. 그 우리 조사장님의 그런 해임 문제를 희석시키기 위해서 정부 압력을 핑계대고 임명권자인 한학자 총재까지도 정부의 압력에 굴복한 인사로 표현한 것에 대해서 통일교나 우리 세계일보 측면에서 굉장히 마음이 아프다 이렇게 얘기를 전해오고 있는데,
당시 그러니까 김만호 비서실장으로부터 <laughs> 해임 통보를 받은 것은 저만 들은 게 아니고 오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신진호 차장과 박종현 차장도 김만호 비서실장으로부터 들었고 그 들은 뒤에 기자들의 성명이 나왔고 또 한학자 총재에 대한 탄원서가 제출이 됐고 그 다음에 손해배상 소송을 할 때 그 부분이 적시됐지만은 세계일보나 통일교로부터 어떤 해명이 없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그 재판에 승소를 했습니다.
보통 예, 뭐 성수한 거 들어서 아까 말씀 주셨, 아니 아까 말씀 들었고요.
그 명백한 자료가 다 있으니까 필요하시면 제가 다 제출하겠습니다.
그 원래 어떻게 이거 사장님 자리는 총재가 한학자 총재가 임명합니까? 어떻게 누가 어떤 절차로 임명합니까?
한학자 총재에게 인사권이 있습니다.
그분 인사권이 있습니까?
예.
예. 자, 우리 이화여대 제가 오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한번 저기도 있습니다. 아까 두 가지 비리다. 입학 비리, 학사관리 비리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그죠? 자, 입학처장은 면접위원들에게 금메달리스트를 뽑아라. 정유라는 면접에서 금지된 국가대표 단복 금메달 소지. 남궁관 증인 어떤 면접위원들하고 정유라에게 이런 요청을 받아가 단복이나 금메달 소지를 해서 어떤 경위로 이렇게 들어갔습니까?
지시받은 건 아니고요.
예.
먼저 면접위원들한테 제가 면접장에 먼저 수험생을 파악한 그 결과대로 거기 20여 명의 학생이 있는데 그중에 아시안게임 국가대표 단복 입을 학생들이 여럿이 있는데 그중에 아시안게임 메달리스트들이 있으니까 그분들은 서류 평가에는 반영이 안 됐고 면접 평가에는
그러니까 정유라 외에도 다른 학생들도 이렇게 단복이나 메달을 들고 들어가게 다 허용한 겁니까?
아니, 일단 메달 얘기는 추후 얘기고요.
아니 어쨌거나 결론이 정유라 혼자만 그렇게 들고 들어간 거죠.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그리고 하나
그렇게 한 거는 지시한 거는 우리 남궁건 정인이고
지시는 아니고요. 그러니까 안내를 드린 거고, 아니요.
안내를 정유라한테
우리 면접위원들한테요.
그러니까 면접위원들한테 하면 본인이 당사자가 어쨌든 입고 오고 들고 올 거 아니에요. 그걸 어떻게 혼자서 판단을 합니까? 그러면 저쪽 정유라 측에서 요청이 있었거나 그 본인의 생각을 정유라한테 전달을 했거나 어떻게 아니 그렇지 않고 어떻게 들어오니까 이해가 됩니까?
그런 일은 전혀 없었습니다. 네. 지금 의원님께서 지금
면접위원들한테만 말을 하고 당사자 보고 입고 와라 들고 와라 소리를 안 하고 어떻게 들고 오냐고요.
아니 지금
자, 아니 이해가 안 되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제가 좀 이해를 좀 납득시키도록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면접위원들한테는 수험생 중에서 국가대표 단복 입은 학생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메달리스트들이 있으니까 면접평가에 반영하라 이렇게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다음에 수험 네네
자, 시간이 없어요. 지금 제가 우리 처장님이 면접위원으로 보낸 사람, 면접위원은 몇 사람입니까?
5분입니다. 네.
아니 그 중에 친한 사람이 몇 명입니까? 친한 사람 보낸 사람이 누굽니까?
친하다는 표현은 그렇고요. 예, 좀 아는 사람이 아는 사람, 네, 아는 사람, 아는 교수들입니다. 친하다는 표현은 좀 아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런 사람들은 아닙니다. 예, 그런 관계는 아닙니다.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